이제 손거리 좀 마를게. 손거리.
아이고 장갑 또 탔는데 이거. 아씨. 와, 방금 육구 잡았어?
육구 육구 육구.
우와.
맞죠?
야, 근데 진짜 어려운 건데.
하나, 둘, 셋. Wow, amazing catch.
안녕하세요. 사랑해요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짱, 짱. <laughs> 자, 오늘 저 경기 관전평을 어, 듣겠습니다. 여기 지금 십육 년 동안 어, 얼티밋만 연구하고 얼티밋만 해설하신 어, 킴볼 김인배 선생님 한 말씀 하시죠. 오늘 경기는 좋았어요? 예. 자, 십육 년 동안 얼티밋만 어, 감독하고 얼티밋만 생각하신 뭐래요? 호가요?
なんだよ。
나한테요.
ゴーゴーわさび、ゴーゴーわさび、ゴーゴーわさび、ゴーゴーわさび、ゴーゴーわさび。ナイス。
マジか、やっぱ若いしな。
可愛いのいるしな。いいよ、ナイス。キープでいいよ、キープでいいよ。
그 남자애 여기 지금 없어. 젊은 애한테 좀 남자인데. 예.